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조폐국입니다. 자, 오늘 아이오타코인 설명드릴 건데요. 아이오타코인 지금 현재 들어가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여져요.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아이오타코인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집중하시면서 손실 회복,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계좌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무리하게 진입하고 있지 않아요. 전일 말씀드린 보라코인만 신규 매수해서 들어가 있고요. 현금 비중을 많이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절대 무리해서 욕심 부릴 필요 없어요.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는 무조건 다시 오게 돼 있습니다. 무리하게 진입해서 손실 나는 것보다 매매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도 돈을 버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어떤 코인을 사야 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하단 댓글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종목 추천부터 대응까지 다 도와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도 편하게 물어보시면서 시장 이겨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2년 넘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보여드렸지만 시장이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수익은 꾸준하게 벌어가야 되는 겁니다. 다만 수익률에 차이가 있을 뿐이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좋겠고, 제가 항상 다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죠. 들어와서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오타 보시면은 일봉에서 크게 상승도 해주지 않고 계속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다가 거래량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그러면서 앞전 작년도 고점을 저항을 맞고 떨어졌는데 이 부분은 괜찮다 이거예요. 근데 2023년도 들어와서 있었던 이런 매물대들은 충분히 뚫어주는 좋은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면 매수 기회를 잡기 좋은 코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정이 어느 정도 깊어진 상황이고 현재 반등이 약간 나와주고 있는데 이 반등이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예요. 4시간 봉으로 가서 봤을 때, 자, 1차 상승 나오고 조정 한번 받고 20일 이평선에서 지지받고 바로 올라갔죠. 아주 좋은 상승이 나와주었고, 이 상승을 보고 나중에 조정이 오면 때를 받다가 들어가야겠다라는 게 애초부터 이 상승부터 우리는 계획을 잡고 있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이 욕심부린 거예요. 타점이 잘못된 겁니다. 자, 기다리다 보니 결국 조정이 나왔고 1차 상승 이후 조정을 받았던 그 부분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고, 이 구간이 지금 현재 121선 과도 맞닿아 있는 부분이죠. 또 일봉에서는 21선과도 맞닿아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이 360원이라는 가격대가 당연히 지지될 수밖에 없던, 차트상으로도 이전에 계속적으로 지지를 받았던 그런 부분이었고, 뚫리고 나서는 저항대 역할을 하긴 했었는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강력한 힘으로 뚫어냈기에 강력한 지지대가 되면서 지금 현재 반등을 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가격대에 못 잡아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시장에 전반적으로 공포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고 매수를 해도 늦지 않다는 거예요. 당연히 360원보다 현재 400원 고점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 이 360원 이전의 단기 지지대가 어디였냐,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390원 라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390원 라인이 뚫리니까 당연히 이렇게 저항 영역을 받긴 했었지만 이 부분을 지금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뚫어주고 있어요. 비트코인을 보시면 반등이 나오면서 아이오타도 같이 올라왔겠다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지금 비트는 조금씩 빠지고 있는 국면인데도 아이오타는 계속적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죠. 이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2차 상승의 동력이 남아있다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는 지금 여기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아직까지 올라가려면 저항 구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1시간 봉에서 이평선을 타고 올라왔고 20일 빨간색 선이 61선과 121선까지 다 뚫어주고 다시 한번 정배열을 만드는 초입 구간에 있다. 결국 조정이 나왔을 때 이 390원을 기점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공략을 해봐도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390원이 중요 가격대인 건 맞지만 우리가 러프하게 조금 더 길게 보고 생각해서 390원과 360원 사이는 놓아가도 되는 자리다. 이렇게 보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아이오타가 조정이 안 나올 것 같아, 막 날아갈 것 같아 라는 느낌을 받으시더라도 그냥 놓아주면 되는 겁니다. 투자의 기본 목적은 수익을 보는 거지만 도박을 해서는 안 되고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겁니다. 그 싸게 사는 관점이 중요한 건데 그 관점을 390원과 360원 사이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오타에 국한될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종목들 계속 자리 나올 겁니다. 그 부분을 제가 계속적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하단 댓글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종목 추천부터 대응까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실력도 없는 리딩방 들어가서 고생들 많이 하셨을 건데 저희 같은 경우 길게도 말씀 안 드릴게요. 일주일만 지켜보시면 수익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 들어와서 편하게 타점 챙겨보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아이오타 상승 기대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